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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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걸렸어. 걸려버렸어.
오라는데 뒤로 가고 내가 이게 운전이 서툴러가지고.
지금 우리 드론이 저기 팔각정 정자 옆에 나무에 지금 매달려 있습니다. 드론이 매달려 있어요. 제 나무까지. 어, 큰일 났네. 아유, 잠깐만. 내가 받아야 되나? 여보, 내가 받을까? 떨어지면? 어, 자기 떨어질까봐 자기가 걱정된다. 살라겠어요. 떨어지면. 어찌합니까, 이거. 아주 공부하고 있네요. <laughs> 드론 초보 공부하고 있어요. 아, 드론 내려본다고 지금 스틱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이 드론을 어떻게 꺼내야 될지. 여보, 자기 조심해. 이런 일이 <laughs> 일어날 수 있네요. 아, 아유, 여보, 아이고, 드디어 건졌습니다. 아유, 아유, 그나마 다행입니다. <laughs> 드론 괜찮아? 아유, 스틱으로 내렸습니다. 드론 하나 날릴 뻔했습니다. 안 망가졌어?
날개가 뭐
좀 봐봐. 괜찮아?
아니, 이게 딴 건 괜찮아. 날개가 부딪혀. 날개는 괜찮다.
응, 놓아봐, 놓아봐. 아이고야, 어떻게, 어떻게 끈으로 잘 건졌네?
아, 이제 끈, 그래서, 그리고 등산화 끈 풀러왔어.
이야, 대단하다. <laughs> 어, 어, 그러니까 good idea네. 등산화 끈으로 갖고 온 거야?
응, 등산화 끈, 등산화 두 개 풀러가 하나 갖고 짝을 양쪽 다 풀러갖고 와서 갖고 왔지.
어, 응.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여기다 살짝 걸쳤지.
거기에?
이렇게 갖고, 여기, 이거 빠지니까, 이게 빠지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겨우 이렇게 해갖고, 응, 아니, 다니까 이제 여기만 하면 내려오다 툭 빠질 것 같아서 어떻게 여기까지 걸렸지.
<gasps> 어떻게 그게 걸렸어? 그게 걸렸어? 어. <gasps> 이야, 이야.
아, 일단은 대나무 대나무 한번 보야겠네요.
아유, 야, <laughs> 정말 다행이다. 어, 근데 어떻게 그 내린다는 게 참 대단하다. 응?
나도 깜깜했는데, 다, 현장 가니까 다 떨어질 수 있어요. 보험이 들었으니까.
응.
그런데 그 기분은 안 좋지. 그래서 어떻게든 살려보고 싶었지.
어, 나는 자기 떨어질까봐.
아, 나 여기서 보면 위험한데 가면 이제.
어. 아유, 나는 자기 떨어질까봐 걱정했지. 드론보다도. 아유, 진짜. 아, 내가 저기 쳐다보느라고 얼마나, 아, 낭떠러지어서. 어. 드론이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나무를 휘어 감고 있었나 봐요. 이파리를. 오, 오, 성공, 성공. 아, 다행입니다. 성공했습니다.